네.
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이쪽에 베타랑 감마는 긴장이나 불안이 많을 때, 그럴 때 많이 올라오거든요.
음.
그래서 이거를 이런 원리로 인해서 저희가 현재 어떤 상태라는 거를 파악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아까 들려드렸던 것 같은 사운드를 들려드리면은 요 사운드가 지금 들리 계시죠?
음. 아. 네. 네. 네네네. 듣고 있습니다.
예, 요 사운드가 어, 어, 그 물, 물소리 같은 사운드가 기본적으로 들어있는데요.
네. 오, 네. 아, 네.
그 물소리, 예, 물소리 사운드 안에 우리가 뇌파를 움직이는 binaural beat 이제 믹싱이 같이 돼 있어요.
네네네.
그 신호가 같이 이제 움직이면서 실제로 뇌파를 안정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.
음. 아.
그래서 이제 잠잘 때도 도움이 될 뿐 아니라 낮에도 잠깐씩 명상 같은 거 하실 때 틀고 있으면은 훨씬 갑자기 긴장이 완화되는 거죠.
아. 아. 그럼 이용, 이, 이용자들이 직접 이용할 때도 이거 들으면서 자기 이런 뇌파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?
직접적으로 신호로 확인한다기보다도 저희가 어플을 같이 제공해 드릴 때 그 어플에서 원하시는 음악들도 들으 고르시면서 거기에 내가 이걸 하시고 났을 때 얼마나 내가 진정이 됐는지를 수치로 알 수 있어요.
네. 아, 뭐 좋음나 어, 뭐 이런. 네. 네네네. 아, 지금 이거 출시가 됐나요, 지금?
유월에 출시할 예정이에요.
유월에요? 아, 얘 이름이 그럼 뭐예요?
예, 예. 이름이 브리즈라고 되어 있습니다.
아, 브리즈. 네, 알겠습니다.